안녕하세요.
네, 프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떠한 레슨을 준비를 해주셨을까요?
제가 오늘 준비한 레슨은 장타에 관한 부분인데, 또 아마추어 분들이 장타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 명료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아,
네.
아, 오늘 레슨 보면은 비거리 늘리는 거는 따라만 하면은 확실하게 늘릴 수 있다.
네. 일단 화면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네네. 첫 번째는 대부분 제가 문제로 생각되는 게 힘이거든요. 거리는 이제 힘과 스피드에 비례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상태가 좋으면 이제 내가 거리를 내야 되겠다는 이런 압박감이 있으니까 힘을 처음부터 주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힘을 빼는 연습을 우선 해볼 거예요.
힘을 우리가 주려고 하면은 몸이 경직되니까 그 경직을 좀 풀어주는 팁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대부분 처음 시작할 때 거리를 내려고 하면 경직이 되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안 좋거든요, 거리 내는 거에 있어서.
음,
그래서 저는 많이 움직이려고 해요. 네.
아, 많이 움직인다.
네, 그렇죠. 근데 그게 막 이렇게 티나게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뒤꿈치 정도만 활용해서 간단하게
아, 살짝살짝씩만.
살짝 살짝씩. 보시면은 전 뒤꿈치밖에 안 뗐는데 이제 몸이 전체로 이제 좌우로 사뿐사뿐 이동이 되, 되잖아요.
어, 네, 확실하게 보여요.
이걸 리드미컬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
박자를 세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박자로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신경 쓰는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공 치기 전에 이렇게 잔발을 조금 조금씩 해주면서 스타트를 하라는 얘기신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야 우리 몸이 자연스러운 동작이 나오기가 좀 쉬워요.
아, 아, 너무 경직돼 있지 않게끔.
네, 그렇죠.
어, 샷 한번 하면서 동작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자, 공 치기 전에 경직돼 있지 말고 약간의 잔발을 통해서 몸의 경직도를 좀 풀어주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죠. 보통 이렇게 빈스윙하고 이제 샷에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은 에이밍을 선 다음에 그 다음에 힘을 주고 주지 말고 이렇게 계속 리듬을 느끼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이 리듬에 맞게, 이 리듬에 맞게 스윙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어, 리듬을 좀 일정하게 유지하는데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스텝을 밟을 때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이제 밟으시게 되면은 리듬이 좀 흐트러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속으로 세는 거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첫 번째가 마무리되면 두 번째로는 제가 그 다음 장타로 신경 쓰는 부분은 아크예요. 네, 네.
아크,
아크가 이제 대부분 작을 거예요. 프로랑 아마추어 분들 보면은 아크에서 차이가 이미 백스윙에서부터 차이가 나거든요. 원인이 전 뭐라고 생각하면 오른팔이라고 보거든요. 오른팔 꿈치랑 손목.
오른팔.
이 부분에 이제 꺾임, 꺾임을 너무 과하게 주다 보니까 아크가 작아지죠. 그러니까 이제 내려올 때 넓게 내려올 수 있는 이 공간감을 애초에 못 느끼는 거예요. 이 좁은 아크를 어떻게 키울 거냐면 클럽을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클럽을 잡고 이렇게 명치에 대고 이제 오른손으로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어,
잡으실 때 최대한 이제 등이 굽힌 상태에서 넓게 잡으려 하지 마시고 등을 어느 정도 척추 중립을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팔에 힘을 빼고 쭉 밀어보세요. 쭉 밀어진 느낌에서 백스윙을 연습하시는 거예요.
어, 이러면 확실히 아크가 엄청 크게 넘어가는 느낌들이 좀 쉽게 느껴지긴 하겠네요.
그렇죠. 이제 오른손의 개입을 많이 좀 줄일 수 있고 이제 몸의 회전은 더 많이 느낄 수 있죠. 이 자세를 그대로 아까 처음 말한 그 리듬에 맞춰서 연습을 해보시면 확실히 오른팔의 아크가 좀 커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코킹을 안 하면 이제 어떻게 백스윙 top을 마무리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충분히 다 올라왔다고 생각되는 시점에서 여기를 한번 이렇게 빼보세요. 그러면 이게 넘어가요.
코킹을 안 한다고 생각을 해도 어차피 코킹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되기 때문에 저절로
네, 이뤄지는 거죠. 저절로 몸에서. 네, 그렇죠. 힘을 빼면 그 아크 회전에 의해서 저절로 이제 넘어가게 된다.
넘어간다. 아, 좋네요.
네, 이 이미지를 가지고 빈스윙하고, 네, 한번 쳐볼게요. 아까 처음에 얘기한 이 리듬.
그리고 최대한 조금 인위적으로 좀 넓게 가져가는 느낌들을 주는 게 좋은가요?
그렇죠.
백스윙을 할 때?
처음에는 좀 인위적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왜냐면은 내가 했다고 했는데 대부분 동작들이 거기에 못 미치거든요.
그쵸.
아마추어 분들이.
정도가 좀 약하다 보니까 손이 좀 멀어진다는 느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보여지기엔 그렇게 넓게 안 한다 생각해도 제가 속 안에서 느끼는 느낌은 거의 이렇게까지 좀 넓게 한다는 느낌으로 하거든요.
오.
그러면 그 이미지를 가지고 체중 이동하면서
와.
스윙하면 그래도 좀 스피드가 붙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와, 확실히, 확실히 느는 게 보이네요.
네네, 맞아요. 다음 핵심 동작은 어드레스 했죠? 백스윙 있죠? 이제 릴리즈 부분이에요. 이제 릴리즈를 대부분 주의하실 부분이 대부분 여기서 하려고 그래요. 릴리즈를 임팩트 이후에 하려고 그러는데 사실 그러면 드라이버는 이미 좀 늦거든요. 채가 길기 때문에 채가 헤드가 돌아오는 포인트가 아이언에 비해서 좀 늦어요. 그래서 이 느낌을 저는 한 다운스윙 허리쯤에서, 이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이거 하시면 도움 더 많이 돼요.
음, 맞아요, 맞아요. 릴리즈 하시면 슬라이스 교정이 확실하게 되긴 하죠.
네, 그렇죠. 이제 이걸 좀 쉽게 할 수 있는 게 그립을 이제 평소대로 잡고 하면 잘 못 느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그립의 양쪽 끝과 끝부분을 잡고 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확실히 허리에서부터 내가 감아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여기에서가 아니라 여기 이쯤에서. 그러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어떻게 하면 테니스 약간 포핸드 치는 느낌?
포핸드 느낌. 그 릴리즈를 진행을 할 때는 손의 느낌을 좀 강조하는 게 좋은 건가요?
어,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 부분이 확실히 손감각에 좀 연결이 돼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을 좀 중점적으로 한번 해보시면 팔이 넘어가도 몸은 자연스럽게 돌게 돼, 돼 있어요. 이제 팔을 써도. 그래서 우선 릴리즈를 좀 많이 해보시고 그 다음에 몸이 회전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끝부분 잡고 이미지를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근데 조금 동작을 잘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좀 훅이 좀 날 수 있어요, 처음에. 네. 그렇기 때문에 내 이미지상 우측을 가리킨다는 느낌으로 릴리즈를 해주는 거예요.
헤드가 우측을 가리킨다라는 느낌인가요?
어, 내 몸이 우측을 가리킨다는 느낌으로.
내 몸이 우측을 가리킨다.
네, 그러니까 옆에 카메라로 봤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하.
이런 이미지로 릴리즈가 들어가는 거죠. 이런 느낌 한번 해볼게요. 아까 처음에 얘기한 체중 이동, 그리고 백스윙 아크 크게, 그리고 릴리즈.
와.
드로우가 사실 거리가 나가는데 좀 더 유리하잖아요.
그렇죠.
드로우 구질을 다 만들기 위한 전 준비 단계라는 거죠. 스텝도 그렇고 백스윙 아크에서 다운스윙 릴리즈까지 클럽 하나로 이걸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이번 레슨의 핵심은 잔발을 통해서 경직도를 좀 풀어주고 넓은 아크를 그리는 백스윙, 그리고 마지막에는 양팔의 릴리즈를 통해서 클럽 헤드의 스피드를 극대화시킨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치는 거 보시면 처음 백스윙 스타트부터 이제 피니시까지 그 세 가지를 다 하는 게 어느 정도 이제는 보이실 거예요. 그걸 보면서 참고하시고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
네, 이렇게 장타에 대해서 한 세 가지 팁을 배워봤고요. 이제 이거를 잘 참고하셔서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